문 옆에 삽? 문 옆에 삽? 어디? 야야야야. 미몽아, 내려가. 카드캐? 어, 그 삽 가지고 올 수 있나? 나도 본 거 같아, 본 거 같아. 근데 제가 거기를 스페이스바를 눌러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어, 안 되던데? 한번 해볼까? 또 몰라. 지금은 될지 안 될지. 음, 아까 반응 없었거든요. 하, 우리 미몽이 언제 자냐. 그때 올란다. 이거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요. 커튼 뒤에도 뭐 안 보이고 저것도 해봤는데 안 돼요. 힝. 너무나 어려운걸. 화장실. 어? 뭐야, 거울이야? 아. 거울이구나. 헉! 엄마, 여긴 어디예요? 잘 모르겠구나. 하, 정말 이상해요. 엄마, 낙원의 열쇠가... 어둠의 힘을 지니고 있는 열쇠여. 진정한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나라. 너와의 계약에 따라 자희가 명한다. 죄송합니다. 어. 와, 문이 생겼어. 헉! 엄마.
여기 더 이상 있고 싶지 않아요. 이해한다. 그런데 그거 아니? 네. 이제 이 열쇠는 네 거란다. 어디든 갈 수 있어. 모리조라에게도 수원을 빌려갈 수 있어요? 가고 싶다면야 얼마든지. 같이 가도 돼요? 물론이란다. 네. 그럼 갈까? 좋아요. 僕らはいつでも叫んでる。信じ続けるだけが答えじゃない。 가자! 띠용!
세상에, 이게 무슨... 어떻게 여기로 온 거야?
여기 있는 문을 바로 통과해왔어.
거긴 문이 전혀 없는데.
아이, 아니, 있는걸 여기.
이 키 큰 녀석들이 폭풍에 머리를 심하게 다쳤나 보군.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 어디서 왔는지 몰라도 도와줘야겠다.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모리조라의 숲 주변에선 너희 같은 녀석을 본 적이 없어.
그래, 처음 온 거란다.
아, 그럼 여행자로군.
그렇게 부를 수도 있겠구나. 하지만 이곳에 대해선 잘 알아. 여기에 관한 책을 봤거든.
우리에 관한 책?
그럼 숲에 대해 바다 건너 있는 천국에 대해서도 배웠지.
낙원 말하는 거야?
그래, 맞아.
정말 대단해. 여기 있는 동안 하고 싶은 일이라도 있어?
오, 항상 숲의 수호자 모리조라를 만나고 싶었어.
아, 모리조라. 바로 마을 북쪽에 있는 동굴에 살고 있어. 하지만 오랫동안 잠들어 있다고 들었어. 깨우기도 쉽지 않대. 여튼 여긴 리블 마을 여관이야. 마음껏 집처럼 편하게 지내라고. 또 필요한 게 있다면 알려줘. 정말 희한한 생물이란 말이야. 쟤들 돌아설 때 눈치챘니? 쟤들 꼬리가 없잖아. 쉿, 뒤에서 그런 말 하는 거 좋은 행동 아니야. 아니면 등 뒤에서라던가. 히. 야, 미안. 나쁜 의도는 없었어. 그냥 저런 건 처음 봤을 뿐이라고. 포로리 같잖아. 너버리야. 때릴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와, 귀엽다.
저장 한번 할게요.
이런 이런, 이게 누구신가? 무리조라의 숲에 들어온 새로운 친구들이로군. 내가 누구냐고? 당연 리블이지. 자네 누군가? 인간? 그건 말 같은 건가? 어쨌건 리블 마을에선 모든 환영이라네. 그러니 마음 편히 지내도록 하게나.
분홍 고양이샘?
뭐라는 겐가? 난 당연히 리블이지. 고양이는 내 발려고 꼭 말을 못하지 않나. 자넨 누군가?
전사라고 해야 되나?
인상적이군. 우리 대장장이가 연장을 되찾도록 도와줄 수 있겠네. 모리조라의 동굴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성난 정령이 녀석이 연장을 가져가 버렸지 뭐야.
오케이. 어, <laughs> 잘못 눌렀어. 오케이.
무슨 말을! 여기에도 드래곤이 있지만 자네들처럼은 안 생겼어. 음, 아니면 자네들이 내가 전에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종의 드래곤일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아주 의심스러워.
일도 안 통하죠?
병이 걸렸어. 여행병 말이야. 가만히 못 있겠어. 쉴 수가 없지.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 거의 불가능하단 건 알지만 윈스턴이 여기 오기 전엔 배를 만들었었대. 지금 다시 만들어줄 수도 있을지도. 윈스턴이 누구? 윈스턴은 강가에서 살고 있는 목수 리블이야. 정말 친절한 마음씨를 갖고 있지만 평소엔 숨기고 지내. 숲에 왔을 때부터 아픈 아내를 돌보고 있어.
헉, 무슨 일인지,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뭐야? 어디로 갈 거니? 어, 그렇구나. 괜히 물어봤죠? 내 시간 아까워라. 어, 이 상자 문, 문 못 보나? 저, 저 상자 같은 거 보고 싶은데? 아, 이거, 이거. 오잉? 뭐야? 헉!
안녕이야. 우리 가게에 어서와. 지금은 아무것도 폭풍 때문에 밀린 일이 아주 많거든. 하지만 나중엔 좀 생길 거야.
어?
좋아. 약간 여기 평행색인가? 오, 케이크 그려져 있다. 오? 제키?
실례. 지금 내가 준비할 음식은 많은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말이야. 와, 너희들 정말 크네. 이 주변에서 온 건 아니지?
어, 뭐야. 아, 어, 미안, 미안, 미안. 비켜줄게. 이름이 팽키야? 제키가 아니고? 어? 넌 설마 코라가 아니라 모라니? 오, 코라잖아.
와, 너희 같은 친구는 본 적이 없는데 새로 온 거야?
아, 잠깐만. 잠깐 미모아. 아, 키보드. 잠깐만요.
원래 이맘때면 예술작품을 팔고 있어야 되는데 폭풍 때문에 아직 정리하는 중이야.
폭풍이요? 폭풍이 왔었어요?
엄청 커다란 놈이었지. 많은 것들이 망가졌어. 대나무는 거침없이 자라 길을 막고 아주 정신이 나간 상태라니까. 하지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하늘섬과 마을을 잇던 콩나무가 다 쓰러져 버렸다는 거야.
하늘섬이요?
음, 우리 부족의 절반쯤은 하늘의 섬에서 살고 있어. 콩나무 없인 거기로 갈 수가 없지.
원래 이맘때면 아씨군. 아, 그래. 걱정이 있어 보이네요. 음, 주민들 걱정이 돼서. 그래 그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군. 왠지 내, 내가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 루키 루키. 안녕? 어. 조수구나. 어, 잠깐만. 이 상자는 무엇일꼬? 맵이 아주 넓네. 짜잔!
돈이군. 아주 좋아. 돈은 바람직하지.
어, 막혀있다. 못 가잖아. 갈 수 있는 곳이 한정돼 있나? 저장. 어, 뭐야. 얘는 자꾸 먹기만 해.
뭘 보고 있는 거야? 이건 그냥 양배추라고 알겠어? 양배추 먹는 걸 처음 보나 본데. 이건 그냥 양배추라고 알겠어? 양배추.
야, 꼬맹이! 기다려! 어, 우마 할아버지! 알려줄 게 있다. 네가 들어가려는, 들어가려는 동굴은 살짝 혼란스러운 곳이야. 조심하지 않으면 금방 길을 잃을 게다. 이걸 가져가거라. 모리조라의 동굴지도! 행운을 빈다, 꼬맹이. 고마워요, 우마 할아버지! 우와, 지금 여기구나. 뭐야, 얘는? 어?
와, 정말로 거기 들어가려는 거야? 거긴 진짜 요상하다고. 똑같은 말, 똑같은 말.
잠깐만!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미안해. 출입금지 구역이니? 모리조라, 모리조라를 찾아온 거예요. 잘못 들어온 건가요? 아니, 모리조라의 동굴은 맞는데 맞자가 틀렸잖아. <laughs> 맞는데 지금은 위험하단 건 잘 알고 있겠지? 아? 사신들이 있단 말이야. 사신이요? 있잖아. 이곳과 다른 세계 사이에 살고 있는 영혼들이야. 대부분은 무해해. 그냥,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 통과해서 지나가 버리기도 하고. 하지만 요샌 많은 녀석들이 나쁜 기운에 물들어버려서 공포나 증오 같은 것에 물들어버려 더 이상 정같지 않게 되어버렸어. 여기에 재료를 모으러 왔었는데 한 무리가 내 연장을 싸그리 가져가 버렸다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작업을 전혀 못하고 있어. 그거 정말 유감이네. 에, 적어도 살아서 나왔잖아. 진짜 조심해서 가면요? 너 정신 나갔어? Are you head 빙빙? 내가 한 말 못 들은 거야? 아, 들었지만 모리조라에게 가서 얘기를 해야 해요. 게다가 우린 당신보다 훨씬 크다고요. 이런 이런 세상에. 에, 세상에 말이야. 어? 아, 너무 생각에 잠겨 있어서 너의 키가 삼 미터는 된다는 걸 모르고 있었네. 삼 미터는 안 되는데 비슷하잖아. 아, 여하튼 대체 너희는 뭐야?
인간이에요. 기묘하군. 좋아, 행운을 빌어주지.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어. 무리조라에게로 가고 싶겠지만 너희도 보다시피 들어가는 입구가 엄청나게 자란 대나무로 막혀버렸거든. 내 연장을 되찾, 되찾아주면 저걸 다 베어주도록 하지. 혼령들이 내 연장을 저기 있는 상자에 넣어뒀어. 내 일에 필요한 연장은 전부 저 안에 있지. 내 도끼도 있고. 무슨 일이 있어도 도와줄게요. 일단 이 호수부터 마르게 해봐. 에? 동물 내, 동굴 내 물의 흐름을 제어하는 두 개의 스위치가 있으니까 어, 다 알려주잖아 이거. 그 두 개를 찾으면 갈 수가 있어. 아주 간단하지? 바로 그런 영혼이 중요한 거지. 야, 말장난은 아니었고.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릴게. 행운을 빌어. 스위치. 안녕? 실례지만 지나갈 수 있게 조금만 비켜주실래요?
아, 미안하지만 피곤해서 못 움직여. 너무 피곤해.
에, 왜 피곤한데요?
원래는 진창에서 수영하는 걸 좋아했지. 내 나무님을 위해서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았고 말이야. 근데 내 나무님이 영양실조야. 그래서 나도 영양실조고, 그래서 지금은 못 움직여. 내 나무님이 만족하신다면 나도 다시 움직일 수 있겠지만 지금은 너무 피곤해.
나무, 나무, 나무. 어? 띠용? 으... 무슨 일이에요? 너무 배고파. 배고파서 못 움직이겠어. 가여워라. 내게 줄만한 음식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니, 말 음식은 못 먹어. 말 음식? 신라 열매를 먹고 싶어. 신라 동굴 나무에서 열리는 거. 신라면? 죄송. 형은 밥 먹는 걸 잊어버릴 때면 피곤해져서 누가 먹을 줄, 어, 누가 먹을 걸 줄 때까지 기다리며 앉아있어. 먹을 걸 줘야 돼?
어, 뭐야? 나 아름답지 않아? 행복해 보이는 뿌리가 있으면 훨씬 아름다워 보일 텐데 사실이야? 보인다던데. 음, 어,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그럼 그냥 나무 얘기로군. 너도 아름다운 푸른 잎을 가지고 있는걸. 어머, 고마워. 보다시피 나도 뿌리가 세 개 있어. 이 주변 어딘가에 튀어나와 있을 텐데. 지금은 무지하게 슬퍼하고 있지. 내 뿌리들이 슬퍼하고 있다면 어떻게 내가 아름다워지겠어? 한 녀석은 흙에 배가 고파 있고, 한 녀석은 목말라 하고, 한 녀석은 햇빛을 필요해하고 있어. 제발 도와줄 수 있겠니?
그래.
오잉? 여기는 또 뭐하는 곳이래? 저쪽으로 가는 곳이 따로 있구나. 어, 그, 저, 저 나무 뿌리인가? 뭐야 이거? 잠겨있다. 오! 응, 아니야? 비밀번호를 풀어야 되는 거야. 어, 잠깐만요. 맵이요, 맵. 음! 여기 내려가는 데가 있네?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는지. 어? 뭐야?
내게 정말로 중요한 무언가를 잃어버린 경험이 있니? 내 친구를 만나야 하는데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지 기억나질 않아. 너무 늦기 전에 찾아야 돼. 그래야만 해.
난 빛버섯이야. 난 빛나게 되어 있어. 크고 밝게. 하지만 최근에 내 힘을 유지하는데 문제가 생겼어. 너무 일해서 부담이 쌓였나 봐. 좀 풀어줘야겠어. 운동도 좀 하고 말이야. 그렇지.
진짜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노래야. 리틀 버즈라는 이름의 인디랩 아티스트 봉오리가 만든 거야. 하늘 봉오리인데 꼭 나같지만 하늘에서 살던 녀석이야. 정말 대단해. 아, 정말 심오하지. 매일 부자 봉오리들에게 차를 따라주고 일하는 이야기야. 분가루 가발을 쓴 깐깐한 상사를 상대하며 힙합 아티스트로 성, 성공하길 바라는. 정말 와닿는다니까. 정말 대단해. 난 동굴 봉오리야. 다 자라진 않았지만 이젠 굳이거든. 정말 대단해.
뭐단.
어? 어, 엄마, 이건 뭐죠? 모르겠구나, 아들아. 제키가 얘기했던 사진들이 아닐까? 어, 엄마, 내게 붙으렴, 애야. 어? 좋아. 이제 다 사라진 것 같다. 우와! 엄마 수고이. 맵을 보자면 어, 여기 하층부구나. 아, 맞아. 나 아래로 내려왔지?
엄마, 쟤네 봐요.
엄마, 엄청나게 많아요. 무서워. 괜찮단다, 애야. 내 손을 잡고 내게 붙으렴. 엄마가 이끌어줄게. 와, 엄마 자동으로 가준다. 조금만 더 할 수 있어. 엄마, 해냈어요. 할 수 있을 줄 알았단다.
어두운 곳에 있자면 슬퍼져. 여긴 정말 어두워. 어둠은 조금도 마음에 안 들어.
나도 그래. 엄마도 두려워할 건 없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
왜? 이제야 날 이해해주는 친구라니. 저 버섯은 날 이해 못해. 이렇게만 말해, 햇빛. 누가 그런 걸 원하지? 정신 나간 뿌리들만 태양을 좋아해. 그래, 정신 나갔다고 해. 뭐 여튼 태양이 좋은걸. 안타깝게도 방향을 잘못 잡아서 이 동굴에서 가장 어두운 곳으로 나오게 되었어. 내게 태양을 가져다 주지 않겠어?
돈이다.
저 뿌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도 어둠은 최고야.
위로 가야겠다. 어? 왔다!
이야, 바닥을 부숴버려! 안녕, 얘들아. 우리 밴드 연습을 보러 온 거야?
아, 못 들어봤어?
우리 매주 여기서 연주를 해. 우리 이름은 바로
거침없는 날라리!
마지막에는 느낌표가 정확히 세 개야. 어, 예.
이해했어? 우린 물러서지 않아. 규칙을 따르지도 않지. 그래서 날라리야. 날파리가 아니라 날라리. 그야 말 그대로 우린 날라리니까.
아, 정말 똑똑하구나. 아이, 숙녀분 스타일 마음에 드네. <laughs> 그러니까 네 밑에선 우리 참모습을 찾을 수가 있어. 예를 들어 크레이그를 보자면, 요 바깥의 현실에선 녀석은 정장을 입고 타이를 메고 남자들 뭐 하는 일이나 하겠지. 하지만 여기에선 전기 기타를 연주해. 와우! 그리고 이쪽은 리틀 버즈. What's up, 친구? <laughs> Yo. 하늘에선 콧대만 높은 봉오리들에게 차를 대접하며 시간을 보내지. 항상 이래. 설탕 더 드릴까요? 스콘 좀 드셔보시겠습니까? 스콘은 멍청이들만 먹는다고. 와우! 어, 잠깐만 보조. 아, 미안. 가끔씩 정신을 놔버리거든. 다들 그래, 리틀 버즈. 이제 음악 얘기를 해볼까? 아, 너무 많아가지고 목소리를 못 찾겠잖아. 알겠어, 꽃씨. 아까 말했던 대로 이 밑에선 우리의 진실된 모습을 보이고 연주를 하고 있지. 그러니 너도 쉴 공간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즐겨보자고. 거침없는 알라리! 예! 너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구멍이 파지던데? 어? 이러면 햇빛이 들어오나? 헉! 어, 뭐야? <coughs> 너무 행복해!
아, 어떻게 이런 빛을 견디는 거지?
어, 빛을 받으면 난 다 자라! 너희도 자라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절대 아니야.
빛이 없다면 너희 뭘 먹는데?
아, 당연히 죽은 식물이지.
아! 뭐 봐! 천장에 저 구멍을 뚫어준 게 너희들이니? 내게 이 햇살을 갖춰준 게 너희들이니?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걸? <laughs> 뭐 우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 대단한 우연이야! 난 숲에서 가장 행복한 뿌리거든! <laughs> 저장하자.
어, 여기 다 사라졌어. 햇빛이 나왔으면 이쯤 된 건가? 죄송해요. <laughs> 이거 그 캐릭터가 너무 많아서 컨셉 잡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는 뭐 없고? 아, 이것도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러네. 적당한 도구가. 알겠어. 어? 나 이 친구한테 말 걸었나? 아, 가난했구나. 어, 콩 한쪽도 나눠 먹는 그런 친구가 수에게 있었다니. 여기는 이제 올라온 부분이고 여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 말고 여기 오른쪽에 한 번만 가볼까요?